음. 말디니부터 가자. 야, 저기다가 적어놓은 거 너무 아까운 것 같고. 붙어! 아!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터졌잖아? 이게 터지면은 다른 걸 눌러줘야 돼. 재물이야. 쟤는 원래 재물이었던 거야. 지금. 아, 쉽지 않네. 아, 이 정도면 붙어. 터지지 않을 거잖아, 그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복구하는 거예요. 어, 안 누를게요. 제가 잘못했어요. 자, 생각을 좀 짧게 한 것 같은데 백억 버린 걸로 퉁치고 그냥 오진 쓸게요. 음. 아, 바로 복구만 해주세요. 수용이 형. 내가 미안해. 안 건드릴게. 아, 진화는 자 해로운 것 같아. 아씨. 아, 좆됐다. 아, 얘 내려간다. 아, 펠리스트리의 크리티컬. 우와! 삼클이요? 아, 한 번 더 눌러야 되네? 아, 씨, 개 아까워. 근데 저 친구 크리 터졌지? 그러면 한 번 더 터진다? 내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보통 그게 국룰이거든? 크리 터지면은 원티 안 줘. 저 잘못하다가 압둘 하미드 넣으면은 오열하겠지? 어? 여러분들 쉽게 복구했습니다. 육진은 좀 더 여유가 있을 때 누를게요. 아, 야, 순식간에 티피 빨리는 것 보고 놀랐네. 와. 가보자. 자, 한국 단위를 운영하고 계시네. 잠깐만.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걸 누르면 된다는 거지? 여거 구진 두 개? 이걸 십진 누르면 되는 건가? 이을용부터 갈게요. 십진이라고 해서 솔직히 뭐 우리 진화 재료를 다 준비는 해주셨는데 솔직히 재물 필요 없잖아요. 개주분도 아시다시피 재물 해서 터지면은 더 슬퍼. 음, 노빠꾸로 그냥 가서 한번 붙여보자. 이게 일 퍼센트인가 십진이?
나 근데 구진도 붙여본 적이 없어. 저 십 진은 처음 이 퍼센트예요. 십 진 확률이. 안준만해. 그러니까 사천사백 원짜리 사가지고 구천구백 에프브이 뽑았다 이 생각해야 되는 거네. 퍼센트 그게 구백이네요. 오케이. 가보자. 첫 번째 십 진. 슛! 빰! 아이, 쉽지 않네. 일단 첫 번째는 실패했지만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이 렉이 먹어갖고 순간 설렜어. 개주문 제가 진짜 한번 해내볼게요. 보라 색깔 십 진 가자! 야, 십 진은 어렵다. 나 근데 방금 솔직히 말해야 돼. 방금 카드 안 커진, 안 커진 줄 알고 살짝 설렜어. 까비. 자, 팔 진. 올 팔 진이 예쁘잖아요, 개주분. 그죠? 까비요. 옮길 수 있나? 자료를? 뭐야, 이거 굴리트 팔 진을 누르라고요? 재료도 딱 준비하셔. 아! 아, 나 이 실금 너무 불편한데? 아, 이거 맞아? 이 칸수로 누르라고? 절 믿으십니까? 잠깐 타임. 내 운세 한 번만 볼게. 저는 운세론을 믿습니다. 오늘의 운세. 충동구매의 여파로 인해 손해를 보거나 후회를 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쓴 것도 없는데 텅 빈 지갑이 당신을 슬프게 합니다. 음, 딱히 좋은 말이 많이 없네. 아니야, 내가 누를 거니까 내 운세만 보면 돼.
나 진짜 팔진 오랜만이다. 확률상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치, 오늘의 운세는 거짓이었어. 내 본캐에서 잘 붙었기 때문이지. 가림막? 지난번에 실패했는데 가능할까? 굴리트 팔진 한 번만 주세요. Alt Tab 연습. 존나 빠르죠? 오케이, 좋다. 가자! 어, 됐어. 오! 눌렀어요. 이 아래 보는 게 참 힘들어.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you used to be someone to me. You took all of my energy and had some infidelities. The real estate inside my head you took is never coming back, but you said that it wasn't personal. And every time you lied to me, it's like I didn't wanna see, 'cause I thought you were beautiful and beauty doesn't wanna be mischievous. And